네, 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윤나훈입니다. 타고난 1%가 아니어도 성적을 많이 올리다 보니까 직업적인 보람이 굉장히 큰데요. 이제 타고난 1%라고 하면은 좀 헷갈려 간극을 맞출 필요가 있어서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타고난 1%라고 하면은 어떤 학원을 다니든 항상 이제 탑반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또 고등 내신도 별탈 없이 준비해서 대학을 가는 아이들이 있긴 있어요. 그 아이들을 좀 타고난 1%라고 하고, 근데 이제 사실은 대부분의 아이들은 뭐 중학교 때 고등 선행하면서 혹은 고등 내신에서 분명히 배웠는데 집에서 숙제를 하거나 이러면은 잘 안 되고 또 이제 고민이 되고 이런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뭐 수학을 못하겠다 이렇게 힘든 시기를 겪기도 하고 대부분의 아이들이 그래요. 그 이유는 우리 아이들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수학이 워낙 어렵고 교육과정이 그렇다라고 이제 말씀을 간단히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조금 설명을 드리고 어떠한 것들을 우리 학부모님과 아이들이 알고 그리고 저도 안 상태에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 제가 어떻게 수업하라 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문제는 한 개만 풀 겁니다. 중학교 때 방정식을 배우죠. 방정식. 그래서 방정식에서 양변에 0이 아닌 수로 나누었을 때 등식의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 이런 성질을 배워요. 그래서 방정식 2x는 5를 풀어라. 그럼 양변을 2로 나누면 되니까 x는 2분의 5죠. 근데 이게 이제 고등학교 때로 가면은 방정식 ax는 b를 풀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a로 나누면 되니까 x는 a분의 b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죠. 저희가 양변에 0이 아닌 수로 나누었을 때 등식의 성질이 유지된다고 했기 때문에 0이 아닐 때랑 0일 때로 나눠야 되고요. 또 b가 0일 때 0이 아닐 때로 나눠야 됩니다. 아마 고등학교 때 학창시절에 공부를 하신 분들은 기억이 좀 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배우고 나면은 우리 아이들도 풀 수 있지만 이렇게 배우지 않고 개념만 배운 상태에서 이렇게 푸는 아이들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수학은 이러한 것들이 매 개념마다, 매 유형마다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답지를 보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하다가 살짝 답지를 보고 덮은 다음에 이제 풀고 또 살짝 보고 풀고 하다가 나중엔 답지를 펴놓고 무아지경으로 이제 풉니다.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죠. 답지를 보는 게 잘못된 것은 아닌데 이 답지를 보면서 중요한 것은 답지를 본 그 아이디어를 잘 기억을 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은 열심히 계산을 하고 답지에서 힌트는 갖다가 쓰고 또 밑에 열심히 계산을 하고 동그라미를 쳐버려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수학 발전에 좀 저해하는 요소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에는 아마 학부모님들 기준으로 대부분 90년대에 고등학교를 다니셨을 거예요. 그때는 정석으로 공부하셨을 거고 고3 때도 아마 정석으로 공부하셨을 겁니다. 저는 2000년대 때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저는 정석과 센, 모의고사도 하긴 했지만 고1, 고2 내신은 정석센으로 거의 다 했어요. 제가 휘문고등학교라는 데를 나왔는데 뭐 수학이 쉽진 않은 학교죠. 근데 제가 학창시절에 정석이랑 센 가지고만 거의 100점이 항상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 정석을 언제 하나요? 우리 아이들 정석을 중1 때 뭐 기본 정석, 중2 때 뭐 실력 정석, 뭐 기정, 실정 해가지고 하죠. 센도 중학교 때 하고요. 실제로 정석센으로 지금 고등학교 시험을 보라고 하면은 아마 5, 60점대 정도 나올 겁니다. 물론 학교마다 좀 다르지만 보통 어려운 학교, 중간 정도, 평균 정도의 학교들은 5, 60점대가 나올 거예요. 그럼 우리 아이들이 천재가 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똑같이 태어나서 공부를 하는데 이 문제들이 많이 쌓이다 보니까 문제 유형들이 많이 올라간 거죠. 물론 알려주기도 하고 유형을 정리해주기도 하니까 저희가 공부할 때보다 좀 더 수월하게 하는 건 맞으나 내용이 어려운 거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이 정석센 그리고 모의고사 굉장히 중요한데 모의고사에다가 더 할 게 많습니다. 고등 100점을 기준으로 여기까지 해야 되고 한 95점까지는 이 정도로 해야 되고 90점까지 이렇게 해야 되고 한 7, 80점은 여기까지 해야 돼요. 대부분 5, 60점대, 70점대에서 머무는 게 그 다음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 방법이 조금 바뀌어야 되는데 이거를 학부모님들도 인지를 하셔야 되고 학생들도 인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면 너무 좋죠. 근데 배우고 바로 풀고 또 복습되고 이러면 너무 좋은데 그렇게 안 되는 것들이 좀 많잖아요. 그러면은 그 부분은 공부 방법이 좀 변화할 필요가 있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이들에 대한 마인드가 그런 부분인데 제가 항상 그 수업 시간에 모든 정규반 특강반에서 소개해주는 제 일화가 있어요. 그걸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같이 여기까지만 한번 들어보면은 제 수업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국어 모의고사입니다. 내신이 아니고 국어 모의고사가 요 정도 나왔어요. 처음 고등학교 들어갔을 때 모의고사가 3, 1, 1, 1 이렇게 나왔습니다. 국어만 3이고 나머지는 다 1등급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지 않았습니다. 만화책도 읽지 않았고 뭐 해리포터 이런 것도 안 읽고 책 읽는 걸 안 좋아했어요. 근데 그냥 중학교 때는 열심히 공부하면은 어느 정도 나오니까 그 정도면 되겠지 했는데 올라가 보니까 국어 실력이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국어를 잘 못하니까 시간 투자를 좀 더 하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것만으로 대단하죠. 근데 이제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답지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지문은 풀면은 한 4문제 풀잖아요. 4문제 정도 풀면은 한 2개 맞고 2개 틀리거든요, 제가. 그럼 이제 2개 틀린 거를 보고 답지를 딱 보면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3번은 왜 맞고 4번은 왜 틀리는지 나와 있죠. 그럼 진심으로 이해를 해요. 열심히 공부합니다. 진심으로 이해를 한 다음에 넘어가죠. 그러면은 이제 문제 푸는데 한 5분, 오답하는데 한 2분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렇게 1시간 정도씩 매일 투자했어요. 주 5회, 주 5회로 매일 1시간씩 1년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2 때, 여기 나와 있지만 고2 때 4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너무 이상하죠. 사실 이렇게 지금은 간단하게 얘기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처참했습니다. 나 진짜 바본가? 왜냐하면 저는 매일 국어를 중심으로 1시간씩 공부를 하고 했는데 실력이 떨어진 것 같은 거예요. 사실 제 실력이 떨어졌다기보다는 제 실력은 그대로고 남들 실력이 좀 올라간 거죠. 저는 그냥 글을 많이 읽었을 뿐 공부를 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달 정도는 방황을 했습니다. 국어 공부 안 한다. 근데 결국 국어 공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내가 수학은 어떻게 공부하냐 생각을 했더니 제가 수학을 잘하니까 문제를 풀고 뭐 답지를 참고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지만 항상 생각을 하는 게 이거를 내가 처음 봤을 때 생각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과연 이 답지에서 갖다 쓴 거 아니면 질문한 거 이런 거를 바로 생각할 수 있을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항상 했습니다. 그래서 국어도 똑같이 고민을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해서 똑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한 지문 푸는데 5분인데 오답하는데 처음에는 한 30분씩 걸렸던 것 같아요. 한 지문에. 워낙 못하니까 사실은 지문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않은 거고 보기들도 이해하지 않은 거고 또 문제 푸는 것도 생각을 깊게 안 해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2 여름방학부터 그렇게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 드디어 고2 11월 모의고사가 됐습니다. 몇 등급이 나왔을까요? 4등급이 나왔어요. 이게 제가 올바르게 공부를 하더라도 이 실력이 오르는 거랑 그게 점수로 나오는 거랑은 시간차가 있어요. 아이들에게 이것도 얘기를 해주는데 노력을 했다고 바로 나오면은 그건 이제 욕심쟁이다. 그래서 원래 시간차가 있다는 거를 우리 아이들이 알아야 됩니다. 보통 시간차가 걸려서 성적으로 나오기 직전에 포기를 하죠. 근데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요. 근데 저는 믿고 계속 열심히 했습니다. 공부가 잘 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고3 때 바로 1등급이 나왔습니다. 재수를 했는데 재수 때까지 국어는 항상 1등급이 나왔어요. 정말 드라마틱한 성장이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수학이든 다른 과목이든 특히 이제 수학에서 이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계에 부딪히고 그 한계를 넘어 뛰어넘는 경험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경험을 했다 보니까 뭐 대학교 때나 사회에 나와서도 제가 타고난 게 있고 타고나지 않은 것도 있잖아요. 타고나지 않은 거는 그냥 남들보다 좀 더 미리 하고 좀 더 시간을 쓰면은 잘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삶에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해하지 못함을 이해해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분명히 설명을 했고 그랬는데 질문을 똑같은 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어떤 선생님들은 뭐 이것도 몰라, 이거 아까 했잖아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럼 애들이 질문을 안 하죠. 그래서 아, 이거 아까 한 건데 좀 어려웠구나. 그래서 같이 봐보자 하면서 설명을 해줍니다. 일주일 지나서 똑같은 질문을 하기도 해요. 근데 차라리 그게 좋은 거다. 그게 훨씬 예쁜 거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고 저희 조교 선생님들도 그렇게 이제 훈련을 시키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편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수업은 그럼 어떻게 시스템이 돼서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발전시키느냐. 첫 번째로 수학은 개념이죠. 그래서 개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하는데 우선 개념 예습 강의 설명을 드릴게요. 개념 예습 강의는 좀 짧게 찍는데 이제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다 이해를 하면 좋겠죠. 근데 100% 이해하는 학생들은 많이 없어요, 사실. 근데 100%는 아니더라도 7, 80%는 이해를 해야 그 수업의 가치가 있는 건데 어떤 아이들은 한 20, 30%밖에 이해를 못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과정을 백할 정도는 아닌데 그냥 조금 부족한 거예요. 그 아이들이 예습 강의만 들어와도 바로 7, 80%의 이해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다 찍습니다. 원래는 좀 길게 찍었거든요. 많이 알려주고 싶어서. 그러니까 어때요? 안 듣죠. <laughs> 그래서 요즘 숏폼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다 엄청 짧은 건 아니지만 한 20분 정도, 평균 20분 정도로 한 강당 예습 강의를 줘요. 이건 필수 숙제는 아니고 제가 꼭 들어야 하는 아이들은 꼭 들어오라고 하고 나머지는 선택적으로 들어오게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 교재의 마지막에는 항상 이렇게 개념 정리가 있어요. 수업 시간에 개념을 설명을 해주고요. 그 아이들이 또 적고 정리하는 칸이 있고 제가 이제 정리해 놓은 칸이 있습니다. 다음에 테스트 설명을 드릴 건데 개념 테스트를 요걸로 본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개념을 예습 강의를 하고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하고 제가 따로 적용을 해주기도 하고 그래서 개념을 좀 탄탄하게, 그러니까 한 1년이 지나도 개념이 즉각 즉각 떠오르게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개념 테스트가 있어요.
이제 아까 봤던 요거에서 이 아래가 비어있고 위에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예시 답안이 있으니까 사실 그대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예시 답안을 주면은 아이들이 공부하기가 편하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우리 아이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달달달 외워요. 영어 단어 외우듯이 달달달 외웁니다. 달달달 외우면은 힘은 들고 기억은 금방 없어지죠. 한 시간만 지나도 까먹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한 수업 테스트 한 2번 정도 보면은 아이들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너네 이거 달달달 외우는 사람 있지? 힘들지 않냐? 기억나냐? 기억이 안 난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숙제를 할 때 그 문제를 보고 안 풀리는 것들이 있어요. 안 풀리는 거를 바로 답지를 보거나 질문을 하기 전에 개념을 봐라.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끙끙 고민을 해야 돼요. 아까 제가 국어 공부했듯이 문제를 보고 안 되면은 개념을 보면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럼 한 제 생각에는 절반 정도는 풀리고요. 절반 정도는 안 풀려요. 그래서 그렇게 문제 풀고 개념 보고 문제 풀고 개념 보고 하면은 이 개념이 이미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고요. 시험 보기 전에 뭐 한 30초에서 1분만 정리를 하면은 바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래야지 오랫동안 기억이 남고 1년이 지나든 2년이 지나든 바로 개념을 바로 쓸 수 있죠. 최소한 기본 문제, 유형 문제는 바로 풀어야 되니까 이런 훈련을 하면은 그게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저는 이제 복습 테스트를 보는데 다 보죠? 복습 테스트가 교재에 있는 문제가 그대로 나와요. 교재에 있는 문제가 그대로 나오면은 당연히 다 맞아야 되죠. 이게 시험인가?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교재에 있는 문제를 그대로 내기 때문에 우선 서술형으로 봅니다. 학교 서술형처럼 막 깐깐하게 하는 게 아니고 과정을 이해했는지 안 이해했는지를 보는 거예요. 답만 맞으면 그냥 그어버리고요. 과정에서 절반 정도 이해했다. 그럼 절반을 깎고, 계산만 좀 틀렸다. 그럼 조금 깎고, 그러니까 이해를 했냐 안 했냐를 살펴보는 거죠. 그럼 이렇게 시험을 보면은 당연히 다 맞아야 되는데 다 맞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고등수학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제 아이들이 이 똑같은 문제를 보는 이유가 어떤 게 있냐면은 조금 숫자를 변형하면은 아, 내가 숫자 변형이 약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지만 똑같은 문제를 냈는데 틀리면은 생각이 달라집니다. 이거 수업 시간에 들었고 질문도 했는데 시험 때 틀리네? 기억이 안 나네? 그럼 내가 공부 방법이 조금 부족하구나. 공부 방법에 발전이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그냥 하는 거랑 내가 진짜 아는 거랑 차이를 알게 해줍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죠. 사실 학부모님도 알고 계시고 저도 알고 있고. 근데 우리 아이들은 계속 흘러가는 대로 어떻게 보면 쳇바퀴처럼 살다 보니까 이런 걸 깨달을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노력을 하다 보면은 언젠간 깨닫게 되거든요. 바로 100점이 나오진 않아도 뭐 천천히 올라가다가 깨닫는 순간부터는 계속 100점 이렇게 이제 나오곤 하는데, 그럼 이제 아이들이 수학뿐만 아니라 다른 공부에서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아는 거, 그러니까 된 거는 다시 안 봐도 되고 헷갈리는 거는 체크해서 다시 봐야 되잖아요. 그 구분을 할 수 있어야 효율성이 생기는데 우리 아이들이 이런 능력이 좀 부족하다. 그래서 이 능력을 우선적으로 키워줘야 됩니다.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또 공부를 수학적으로 많이 약한 아이들도 이 시험을 도전을 할 수 있고요. 또 잘하는 아이들도 당연히 이제 100점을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공부하면은 오랫동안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그 커트라인이 있는데 미통과를 하면은 통과할 때까지 재시험을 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이 계속 재시험을 봐도 통과할 때까지 계속 봅니다. 그럼 이제 결국에는 어쨌든 배운 문제이기 때문에 아, 공부를 하면은 내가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교재에는 그 내신 기출 모의고사 기출이 있는데요. 선행할 때는 부교재고요. 그리고 내신, 고등학교 내신은 주교재가 다 내신 기출 모의고사 기출입니다. 이 내신 기출 모의고사 기출 문제는 어렵죠. 그래서 모든 문항 해설 영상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근데 이제 아까 답지 말씀드렸잖아요. 답지를 보고 아이들이 이제 풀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이 답지가 왜 이런 포인트를 생각했는지 설명이 안 돼 있어요. 그럼 그거를 설명이 안 돼 있으면 고민을 하고 이해가 안 되면 질문을 해야 되는데 질문을 거의 안 하죠. 근데 이제 영상은 이게 왜 여기서 나왔고 이거는 어떤 개념에서 나왔다, 제가 이제 설명을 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공부를 할 때 이런 어려운 문제들은 얘도 질문이고 얘도 질문이고 얘도 질문이면은 공부하기 싫죠. 저희가 생각해도 그래요. 그럼 안 되면은 영상 보고 풀고 또 영상 보고 풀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 영상을 봐도 사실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건 직접 질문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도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어려운 것들 해야 되잖아요. 어려운 것들을 해야 되는데 계속 안 되니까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제공하니까 많이 좀 올랐습니다. 물론 제가 처음에 이거 할 때는 와, 이거 전체 학생이 다 드라마틱한 성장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또 이것도 아이들이 의지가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 의지도 계속 불태우면서 이 영상을 잘 활용해서 좀 올라가려고 하는 학생들이 빨리 올라갈 수 있게, 드라마틱하게 올라갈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클리닉인데요. 저희 올데이 매스는 오전에 수업을 하고 점심을 먹고 오후 타임에 이제 클리닉을 하잖아요. 클리닉을 시작을 하면은 오전에 봤던 테스트, 개념 테스트부터 오답합니다. 그래서 테스트 틀린 거, 개념 테스트 뭐 미진한 부분 다 채우고 다 고치고 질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숙제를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재시험인 아이들은 또 이때 재시험도 이제 보고요. 그리고 숙제를 하면서 질문합니다. 근데 이제 이 질문 환경도 직접 다가간다 이렇게 써놨는데 우리 아이들 보고 이제 나오라고 하면은 잘 안 나오죠. 일단 귀찮기도 하고 쑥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갑니다. 제가 이렇게 저랑 조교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앞에 서 있어요. 아이들이 손만 들면은 옆에 가서 설명을 해줘요. 옆에 가서 이제 막 설명을 하니까 저는 이제 막 열심히 운동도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질문을 좀 많이 하고 또 아이들이 편하게 질문을 받으니까 좀 더 오래 기억을 하더라고요. 저희가 좀 불편해야 아이들한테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질문도 친절하게 받아줘야 돼요. 가장 중요한데 아이들이 이 질문을 친절하고 잘 해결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야 계속 질문을 합니다. 그래야지 좀 스스럼 없이 질문을 하죠. 그래서 저는 조교 선생님 뽑을 때도, 저도 당연히 클리닉 들어가지만 조교 선생님 뽑을 때도 실력은 기본이고 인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아이들을 질문했는데 막 이것도 몰라? 이러면 이제 바로 잘리는 거고, 처음 뽑을 때부터 면접에서 이렇게 인성이 착하고 또 아이들을 진심으로 늘어났으면, 성적이 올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조교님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질문은 다 되는데 고민도 안 하고 질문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고민하고 질문해라 이렇게 이제 하고요. 반복해서 질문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요약하면은 될 때까지 무한 반복하고 이해할 때까지 피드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 강의 시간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수특강반은 12회차에 걸쳐서 수업을 하는데요. 이 대수는 새로운 내용들이 많아서 처음에 굉장히 어려워해요. 그래서 처음 듣는 아이들도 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듣는 아이들도 많죠. 왜 그러냐면 이제 이 지수로그에서 지수 빼고는 처음 배우는 거고, 삼각함수는 사실상 처음 배우는 거예요. 삼각비랑 관련이 조금밖에 없기 때문에 수열도 처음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처음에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대수는 예습 강의를 많이 들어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막 못하겠다, 어렵다 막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원래 어려운 거니까 너가 좀 더 해봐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제가 사실 그 설명을 많이 해요. 그리고 그렇게 질문을 하고 공부했더니 테스트 통과되고 어려운 문제도 슬슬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은 또 아이들이 잘합니다. 그래서 교재는 메인 교재가 있고요. 그다음 부교재가 있는데, 메인 교재는 기본부터 심화까지 다 있고, 그리고 모의고사 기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이제 개념 예습 강의는 설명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출 추가 교재는 그 고등학교 2학년 실제 내신 기출을 추가 교재로 줘요.
이 추가 교재는 대상마다 좀 다릅니다. 처음이거나 사실상 처음인 아이들은 이 주교재에 집중을 하고 이 추가 교재는 일부라도 풀어야 됩니다. 이걸 아예 안 풀면은 도움이 안 되고요. 일부라도 풀어야 아, 고등 내신은 실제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내가 공부를 했더니 아, 이런 게 적용이 되는구나. 이건 되는데 아, 이건 너무 어렵네. 아, 그럼 내가 좀 더 공부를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래서 제가 뭐 좀 중요한 문제들을 이제 수업 시간에 해주는데 그런 문제들은 꼭 해야 되고요. 그리고 한 번 했지만 좀 구멍이 있어서 다시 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 아이들은 주교재를 클리닉 시간에 보통 다 끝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 부교재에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부교재도 잘 될 수 있게, 완벽히 될 수 있게 제가 좀 조절을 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구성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 시간표는 화목토입니다. 화목토고요. 7월 22일 날 개강을 해요. 그래서 9시부터 12시 반까지 수업을 하고 12시 반부터 1시 10분까지 밥을 먹고 1시 10분부터 4시 반까지 클리닉을 합니다. 그래서 화목토 동안 이제 할 거고, 그 대수 특강을 이제 하면은 아이들이랑 제가 사실은 거의 매 방학마다 대수 특강을 해요. 아이들이랑 이제 호흡을 하면은 처음에 잘 되다가 중간에 위기를 겪지만 그걸 잘 해서 결국 이겨내가지고 끝내고 이렇게 뿌듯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방학도 그럴 수 있게 저도 마음의 준비를 많이 하고 또 아이들에게 더 신경을 좀 많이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수 특강 질문을 많이 할 수 있고 기본적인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학기 시간표는 뭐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도를 하면은 뭐 학부모님들이나 어머님, 그 학생들이 뭐 좋은 피드백을 해주세요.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믿고 맡겨주시는 거잖아요. 믿고 맡겨주시는 만큼 정성으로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